포트에는 육십만 들어왔다고 떠있어.
뭐냐?
오십칠만 맞았네.
응. 그럼
나
이거
쌤이 그걸 하고.
파란쟁이라 중앙에서 터졌으면 중앙에서 터졌는데?
이거 판정이 각 진짜 재수없으면 특히 용기사는 자기 자리랑 중앙이랑 동시에 들어오거든.
걱정 다 쌤이라면 돼.
아, 점프해서 그럴 수도 있어.
아니면 발걸쳤거나. 나도 방금 그래서 아, 나 뒤질 것 같은데 라는 순간이 있었어 방금. 조금 빨리 들어와가지고.
점프 판정이 적용이 되나 중앙 쪽으로?
어, 돼.
그럴 수 있어.
아니 두 개가 동시에 밟는 걸로 처리됐나? 뭐 이상하네.
이게 다 동시에 터지는 게 아니긴 하니까.
그러면은 그러면은 파란징 판정은 여섯 시로 터지고 내 몸 판정은
아니, 파란징이 중앙에도 터지는 거야. 중앙, 중앙이랑도 연결이 돼서.
아, 아,
일단 쉬어.
그러면 딴 사람들 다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파란색 돌은 여섯 시에 연결되는데 그러면 중앙이랑 양옆 장판이랑 터지는 거거든?
음.
그래서 원래 중앙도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안 대각? 그냥 서버틱 운이 없었던 걸로.
아, 한 대 안 쳐지.
나 힐 안 줘도 돼.
이거 그냥 별폭 터진 거.
아, 그래? 그거 안 보고 그냥 터뜨렸어.
나 이등.
에너지 잘 먹었다.
열두 시 확인. 딱 그 타이밍. <laughs> 누구랑 연결되는지 봐요.
응, 왼쪽 아래.
네?
<laughs> 안좌우.
네!
아우 내부.
안좌우. 안좌우. 교란 오면 넣어주시고. 별 위치 보고.
늦게 돌아요?
시너지 올라가요라고 한 것 같아.
아,
아, 쿨이 늦게 돌아가지고 공조가 멈춰가 있어요.
아, 괜찮아요. 박좌우. 주사위 봐요.
반반. 폰 나와요. 아우 밖에.
박좌우.
오케이.
아, 아, 교란 쿨이 안 와있네. 교란을 나도 빨리 써야 되는구나. 쿨이 딱 안 와있네 또.
아유 견제 안 넣고 링수였다. 죄송해요.
가자, 집중해서 해봅시다. 박대각.
외부 대각.
대각 밖에.
음, 좌우 볼게요.
반반 보세요 처음에.
딜러들이 팽사.
거리 유지. 두 번째 유도하러 갈게요. 박대각, 박대각.
아, 뭐야.
세 번째 유도. 세 번째 유도.
세 번째 유도하고 이제 한번 양옆 봐야 돼요.
음, 양옆. 오케이, 이거 커버 잘해줬다. 시너지 타임.
여기 하약도 드세요.
음흠.
대각 양옆, 대각 양옆이래 뭐야? 대각 내부 기억했어요.
음, 내부 대각. 어, 내가 이따 채팅으로 쓸게.
음, 음, 그렇게. 이번에 채워.
일단은 쉐어. 외부 대각.
나 올라가야겠다. 올라가야겠다.
쉐어예요, share. Share.
음, 올라갈 거야.
Share. 여기 교란 내가 쓸게.
내부 대각 산개네 마지막.
하, 내부 대각 산개. 탕약 안 드신 분 있으면 좀 먹어주세요. 내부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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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저 가운데 가요.
그 다음 산개 준비. 산개.
어? 이게 맞아? 아,
네, 제발.
아, 됐어. 살렸어, 살렸어. 탱버부터, 탱버부터.
아, 됐다.
좋아요.
아, 나 미개 없어. 도와줘, 나야. 나 해.
<laughs> 됐어, 됐어.
땡.
살렸어, 살렸어. 광역.
방향이 두 번 오던가?
응, 두 번, 한 번 더. 한 번만 채워줘.
내가 썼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아이고,
아.
아이고, 힘들었다. 넘겼으면 됐어.
이 사람들. <laughs> 내 미개.
이 조합으로